어서 와. 사고 싶은 차는 어떤 차? 난 1등 딜러 한 번에 찾아놨지.
오케이, 연비, 스타일, 파워 모두 끝내주는 차를 사러 왔지.
Alright, 그렇다면 이 차 bye bye.
Oh my car, 저 차로 할래.
오케이, 결제는 어떻게 어떻게?
일시불반 할부로반 지금 바로 계산할래.
캐시백은 없고 그리고 할부이자 4.9%.
Oh no, 캐시백도 해주고 할부이자 1.9%.
What? 이봐요, 그건 안됨, 불가능.
삼성 다이렉트 오토 그거면 다 가능.
말도 안 돼, 그런 게 어딨어.
어디 낀 여기 있지. 터치 몇 번이면 되는데.
와우, 진짜 되네.
일시불로 살 땐 캐시백 wow.
할부금리 최저 소리 질러 호.
렌트리스도 다이렉트로 wow.
쉽다 쉬워, 날 따라 해봐 호.
새 차를 살 땐 다이렉트하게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.
새 차 살 땐 다이렉트하게 삽시다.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.